할렐루야, 할라라 이야기 2022년 성경 통독학입니다. 오늘은 9월 25일 주일입니다. 9월의 마지막 주일, 은혜 안에 잘 보내셨지요? 토론토는 막 오늘 비도 오고 가을비가 왔는데요. 많이 쌀쌀해가지고 성도님들이 겉옷도 두겁게 많이 입고 왔더라고요. 저도 오늘 처음으로 또 겉에 자켓 위에 또 옷을 하나 더 입고 나갔는데요. 스카프도 하고 벌써 계절이 그렇게 바뀌었어요. 그런 속에 또 단풍도 예쁘게 물들고 이 모든 걸 주관하시는 또 창조자 하나님을 더 가까이 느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어제 오늘 말씀을 읽어도 업로드를 못해가지고요. 영상 업로드를 어제 20... 사 것, 오늘 25일 거 주일 연이틀 말씀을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24일 토요일 말씀은요. 호세아서 8, 9, 10 이렇게 세장입니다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을 우리가 이 호세아서를 통해서 계속 읽으면서 배우고 있는데요. 호세아, 그 가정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가 제일 가운데 있을 때도 끝까지 기다려 주시고 또 회복시켜 주시고 그 사랑을 또 깨달을 수 있게 우리 다가오신 사랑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같이 기도 드리고 오늘 호세아서 8, 9, 10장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 어제 9월 24일 토요일 말씀 호세아서 8구 10장 지금 읽습니다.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이 호세아서를 읽으면서 더 깊이 깨닫게 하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의 사랑과 은혜를 항상 감사드리오며 사랑의 주 예수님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같이 이제 호세아서 8장 읽겠습니다. 호세아서 8장은 우상 숭배를 책망하시는 말씀입니다. 나팔을 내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요와의 집에 덮칠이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그들이 장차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의 주를 아나이다 하리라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들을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그 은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5절 사마리아여 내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야 무죄하겠느냐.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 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그들이 바람을 심고 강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킬리라 8절, 이스라엘은 이미 삼켜졌은 즉, 이제 우리나라 가운데 있는 것이 즐겨 쓰지 아니하는 그릇 같도다. 그들이 홀로 떨어진 들라기처럼아스르로 갔고 에브라임이 값 주고 사랑하는 자들을 얻었도다 10절 그들이 여러 나라에서 값을 주었을지라도 이제 내가 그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지도자의 임금이, 지도자의 임금이 지워준 짐으로 말미암아 쇠하기 시작하리라 11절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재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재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그들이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일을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다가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들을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하리라. 아멘. 구장입니다. 형벌의 날, 보응의 날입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띠, 놀지 말라. 내가 음행하여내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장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타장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국으로 다시 가고 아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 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재물은 애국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이니라 너희는 명절 날과 여호와의 절기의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보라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높은 그들을 장사하리니 그들의 은은귀한 것이나 진례가 덮을 것이오. 그들의 장막 안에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내 제약이 많고 내 원한이 큼이니라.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새 잡는 자의 그물과 같고 그의 하나님의 전에는 원한이 있도다. 그들은 기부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이스라엘의 죄와 하나님의 심판 10절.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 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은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그들이 발볼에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들이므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여 졌도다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리니 해산하는 것이나 아이 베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으리라. 혹 그들이 자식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 자식을 없이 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떠나는 때에는 그들에게 화가 미치리로다. 내가 보건대 에브라임은 아름다운 곳에 심긴 두로와 같으나 그 자식들을 살인하는 자에게로 끌어내리로다. 요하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젖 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 15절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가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에브라임은 매를 맞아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태의 열매를 죽이리라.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 떠도는 자가 되리라. 아멘. 10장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선지자의 경고입니다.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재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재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그들이 이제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므로 우리에게 왕이 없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요? 하리로다. 4절 그들이 헛된 말을 내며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우니 그 재판이 밭이랑, 밭이랑에 돋는 독초 같으리로다. 5절 사마리아 주민이 벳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그 송아지는 아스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렙 왕에게 드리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계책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마리아 왕은 물 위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제국 아웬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재단 위에 날 것이니 그때에 그들이 산더러 우리를 가이라할 것이요. 작은 산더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리라. 이스라엘에게 징계를 선언하시다. 9절 이스라엘아, 내가 기부하 시대로부터 범죄하더니 지금까지 죄를 짓는구나. 그러니 범죄한 자손들에 대한 전쟁이 어찌 기부하에서 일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원하는 때에 그들을 징계하리니 그들이 두 가지 죄에 걸릴 때에 만민이 모여서 그들을 지리라. 에브라임은 마치 길들인 암소 같아서 곡식 밟기를 좋아하나 내가 그의 아름다운 목에 멍해를 메우고 에브라임 위에 사람을 태우리니 유다가 밭을 갈고 야곱이 흙덩이를 깨뜨리리라. 1 2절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이내를 두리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 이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빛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너희는 악을 받가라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를 먹었나니 이는 내가 내 길과 내 용사의 만음을 의뢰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너희 백성 중에 요란함이 일어나며 내 산성들이 다 무너지되 살만이 전쟁의 날에 베다베를 무너뜨린 것 같이 될 것이라 그때 어머니와 자식이 함께 부서졌도다. 15절입니다. 너희의 큰 악으로 말미 암아 베데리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왕이 새벽에 정령 망하리로다. 아멘. 오늘 이렇게 토요일 24일 말씀 호세아서 8, 9, 10세장 읽었습니다. 네, 저희 교회의 권사님 한 분이 이른 지금 7살 되셨어요. 근데 갑자기 임팩션이 그 신장 쪽으로 와 가지고 와, 정말 기능이 갑자기 작동이 안돼 가지고요. 병원에서 지금 그 기계로 피 걸러내는 그 상황에서 중환자실에 계시는데 와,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요. 정말 우리가 매일매일 이렇게 일상 생활을 하는 이 자체가 기적이고 감사합니다. 그 임팩션이 온게또 얼마나 어, 정말 무서운 그런 일인지요. 기능이 그렇게 멈출 정도로 위험한 건데, 권사님이 속히 잘 회복되시기를 저희가 기도합니다. 병원에 그 중환자실에는 저 저는 처음 들어가 봤어요. 그랬는데, 정말 그 모습이 너무 마음이 아프고요. 이렇게 목으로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그 피를 걸러내시는데, 아, 그 말씀도 하시고 기억력도 다 족하신데, 어그 기능이 작동이 안된그 상태 침대 누워 계시고 여러 가지로 다 이렇게 기계랑 연결돼가지고 막 여러 가지 선들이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참 마음이 아프고 정말 기도하고 나오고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건강할 때또 하나님이 이렇게 좋은 그런 시대를 열어 주셨을 때. 또 우리가 예수 믿는 자로서 복음의 통로 역할도 잘 해야 되고 매일매일 또 건강할 때더 많이 사랑하고 또 사랑 받으면서 그런 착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저희 주의 백성들이 되어야겠다는 그런 또 다짐도 하게 됩니다. 또 기도하게 됩니다. 늘 네, 연이어서 오늘 주일 말씀, 어, 같이 읽겠습니다. 호세아서 14장까지 있어가지고요. 오늘 주일 말씀으로는 11, 12, 13, 14장 해서 오늘 마무리 하는 걸로 이제 곧 다시, 어, 주일 말씀으로 읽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화 샬롬, 곧뵈어요